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린이를 생각하는 주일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 또 이 자리에 몇이 나와 있는데 어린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맞춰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인터넷으로 예배 참여하는 어린이 여러분들 잘 같이 성경도 읽고 하겠습니다. 네. 세상에서 어린이 여러분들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엄마, 아빠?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 옛날에는 잘 몰랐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조금 더 사랑하는 것 같아. 힘이 없어가지고 돌보지는 못하지만 마음만큼은 더 사랑하는 것 같아. 우리 할아버지 한 분이, 우리 교회 할아버지 한 분이 자기가 조금 더 돈을 못 모아놓은 걸 너무 후회하시더라고. 제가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잘 사셨는데 후회를 많이 하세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손자한테 더 주고 싶은 욕심 때문에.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보다 더 사랑하죠. 맞죠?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보다도 여러분을 더 사랑하는 분이 계세요. 예수님. 예수님은 여러분들보다도 여러분을 더 사랑하세요. 더 잘 아시고. 근데 예수님이 왜 여러분 사랑하시는지 아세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예수님이 왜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가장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래. 우리 한수, 중수, 이제 어린이가 아니지. 중수는, 한수는 5학년이야. 아직까지 어린이네. 예. 예. 하나님 나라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어린이기 때문에, 그것도 어린 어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제일 사랑하세요. 오늘 그 이야기를 지금 성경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깝다는 뜻이 뭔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는 게 뭔지, 왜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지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또 은혜 받고 용기도 얻고 위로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지, 하나님 나라에 가깝다는 의미가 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피면서 우리도 도전받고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3절 성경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만 한번 읽어볼까요? 인터넷으로 참여하는 분들 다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어린이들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목사님하고 같이 읽어야 되는데 여러분 읽으라 그랬더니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 어린이들하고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과 어린이들만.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사람들이 예수님께 아이들을 데리고 온 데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얼마 전에, 하루 전에 계산을 해보면 하루가 될 거예요. 하루 전에 천국에서 누가 크냐는 제자들의 질문을 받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놓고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천국에서는 어린아이들처럼 자신을 낮추는 자가 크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이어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어린아이 한 사람이 누구만큼 귀합니까? 누구만큼 존귀하죠? 예수님만큼. 어린아이 하나를 이렇게 아이고 어서 오너라 하고 안아주면 예수님을 어서 오십시오 하고 안아주는 것하고 꼭 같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린아이 하나를 시험 들게 하면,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 큰 자 맷돌을 목에 들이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훨씬 더 낫다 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을 들은 어른들은 큰 충격에 빠졌어요. 보통 어린아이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랑스럽지만 너무 연약하고 날마다 씻기고 닦이고 입히고 먹여줘야 되고 성가시고 귀찮고, 뭐 귀찮다는 생각까지는 잘 안 하겠지만 그냥 늘 성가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늘 약하고 돌봐줘야 되고 그런 사람이라고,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는 나와 같다고 말씀을 하셨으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아마 이 이야기는 금방 여러 동네로 퍼져나갔을 겁니다. 온 동네 엄마 아빠들이 모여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모여서 아마 이야기하고 생각했을 겁니다. 왜 돌이켜 어린아이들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 못 간다고 하셨지? 그게 무슨 뜻이지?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고서는 천국 못 간다. 큰일 난 거 아니에요. 예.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한, 어린아이가 예수님만큼 존귀하다는 말인가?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자, 어린애가 자기를 낮추나? 그런 자가 천국에서는 크다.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그냥 혼란 속에 빠졌어요.
이 이야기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어른들은 평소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해냈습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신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그들이 기억해낸 예수님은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 그것도 많은 사람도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다녔어요. 외롭게 죽어가는 사람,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잠시도 쉬지 않고 뛰어다녔어요. 이 말 저 말로 그냥 부지런히 다니신 것들이 기억이 났고, 또 어떨 때 보면 종종 예수님이 세리들 집에 가 앉아서 식사도 하시고 창기들하고 앉아가지고 서로 농담도 하고 재미나게 웃고 먹고 마시고 그러기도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이 시작하시고 외쳤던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모든 사람을 똑같이 볼 수 있는 나라, 예수님만큼 소중히 여기는 나라였구나. 모든 사람을 예수님처럼 이렇게 여길 수 있는 사람들만이, 모든 사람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사람이 창기든 그 사람이 세리든 그 사람이 병든 사람이든 여자든 남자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이 땅에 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천국을 알 수가 있고 들어갈 수가 있구나 하는 사실을 이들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기 동네를 지금 지나가신다는 소문이 들렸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앞다투어서 이 기회를 놓칠세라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막 달려왔어요. 예수님, 이 아이에게 축복해 주세요. 이 아이를 좀 안아주세요. 그리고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렇게 몰려오는 어른들 아이들을 보고 꾸짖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소리쳤을 겁니다. 무슨 짓들이요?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지금 중요한 일을 하시는데 피곤하단 말이요. 예? 이런 일로 시간 낭비할 수가 없어. 썩 물러가시오. 그리고 아이들 향해서는 뭐라 그랬을까요? 아이들 향해서는? 예? 여러분이 뭐라 그랬을까? 애들은 가라! 그랬을까? 옛날 목사님 어릴 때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약장사 아저씨가 뭐 바위를 깬다 그래가지고 그걸 지켜보고 있는데 제가 안 가고 앉아있으니까 학교도 안 가고 그냥 오후 시간 땡땡이 치고 그냥 그거 볼 거라고 지켜있는데 그 양반이 나한테 버럭 하려면서 애들은 가라! 그래가지고 제가 쫓겨난 적이 있어요.
아마 제자들이 그랬을 거야. 이게 분명히. 이렇게 소리를 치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분노하셨어요. 분노. 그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그 14절 우리 같이 또 한번 읽어볼까요? 어린이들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른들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번에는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내게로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노하셨을까요? 얼마 전에 어제 바로 어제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은 눈으로 볼 수 있게 보여주시고 귀로 들을 수 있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게 뭔지를 지금 몰라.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몰라. 참 기가 찰 일입니다. 3년 따라다녔어요. 3년. 밥 같이 먹고 같이 잠을 자면서 3년이나 따라다녀 놓고도 예수님께서 지금 뭘 강조하고 있는지, 뭘 지금 말씀하고 있는지 알아듣지를 못했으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이 왜 못 알아들었을까? 3년 동안 그렇게 예수님 좋다고 따라다녀 놓고도, 세상에서 가장 가까이 예수님을 3년 동안 지켜보고 있으면서도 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의 핵심이 뭔지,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왜 몰랐을까요? 신기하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제자들의 관심이 다른 데 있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을 하고 싶은 그 목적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 목적은 아마 어떤 사람은 12사람이잖아요. 12사람. 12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메시나 호날두처럼 축구를 잘하고 BTS처럼 노래를 잘해서 인기를 얻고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따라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국가 민족을 위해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암울한 민족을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큰 일을 이루고 싶은 이런 마음을 갖고 쫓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이들을 지금 보고 가라 그러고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 아이들과 그 부모들에게만 화를 낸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도 화를 냈어요. 예수님께도. 예수님, 예루살렘이 코앞인데 이런 일로, 시시한 이런 일로 시간을 낭비하니 이 뭐 하는 짓입니까? 그런 마음이 그 속에 있었을 겁니다. 빨리 그냥 지나가시지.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그런 불만이 그들 마음속에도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에 대해서 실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하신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어린 자, 어린아이 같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더 무서운 말씀을 하셨죠. 15절입니다. 15절. 우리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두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는 자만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받든다는 말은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 어린아이들처럼 받아들인다. 아이가 아니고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아이입니까? 어린이라고 붙어 있어요. 어린아이들처럼 받드는 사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는 자, 아이가 아니고 어린아이. 제가 우리 요람에 보니까 어린아이가 지금 누굴까 하고 봤더니 유엘이, 조금 전에 우리 하성이 동생이 태어났죠. 그 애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죠? 유엘이, 고유엘, 찬이, 유진이, 하성이 정도일까? 고원이는 4살이 돼서 어린 맞을까? 예지, 안 예지 이런 애들 같아. 지금 우리 영아부 아이들이 어린아이일 것 같아. 이런 아이들처럼 받들지 않으면 천국 들어갈 수가 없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어떤 아이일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메시나 호날두나 동네 축구하는 자기 아빠나 실력이 꼭 같다고 보는 아이들이 아닐까. 아이들은 그러죠. 자기 아빠가 메시만큼 축구를 잘한 줄 알잖아요. 그렇죠? 우리 집에 유아가 지금 2살인데 할아버지하고 축구를 하거든요. 축구를 하는데 제가 막 생각할 때는 호날두보다 제가 더 잘할걸요? 예? 그런 생각을 하겠죠. 아니면 타임스퀘어 광장에서 엄마가 보이지 않으면 울음보를 터뜨리는 아이들. 엄마가 없으면 자기가 없어요. 불안해서 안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엄마 손 꼭 붙들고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일 겁니다. 이런 아이들이죠. 서로 장난감 서로 가지려고 다투다가 엄마가 아이 예뻐 아이 예뻐 해, 싸우지 말고 다투지 말고 아이 예뻐 아이 예뻐 해 그러면 금방 잊어버리고 둘이서 끌어안고 이렇게. 예? 얼마 전에 제가 그런 영상을 봤어요. 예? 둘이가 서로 장난감 서로 차지하려고 막 밀치고 싸우는데 한 엄마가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해 그랬더니 금방 잊어버리고 둘이 끌어안고 좋아서 헤헤헤 하고 서로 박수치면서 웃는 걸 보고, 아, 이게 어린아이들이구나. 조금 어린이 좀만 되면 어떡합니까? 아니야, 엄마 이건 내 거란 말이야. 그러면 저쪽 아이는 엄마 이건 내 거란 말이야. 그러고 서로 싸우겠죠. 근데 엄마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사랑해 아이 예쁘다 해 그랬더니 바로 끌어안을 수 있는 이게 어린아이의 모습이구나.
예. 이런 아이들을 안아주고 그들과 놀아주는 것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 하나를 예수님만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라야 들어갈 수 있는 나라. 어린아이를 안아주고 놀아주는 일이 세상에서 그 어떤 일보다도 더 소중하다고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볼 수 있는 나라. 어린아이들처럼 약하디 약한 보잘것없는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제가 어릴 때 친구들하고 길을 가다가 동네 어른을 만나면 반드시 인사를 해야 돼요. 서울처럼 큰 도시가 아니고 시골 마을은 다 앞집 건너 다 알잖아요. 다. 그래서 가족처럼 그렇게 지냅니다. 인사를 안 했다가는 네 집 아들이 인사를 안 하더라, 버르장머리가 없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버지가 혼을 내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든지 반드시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사를 드리면 어른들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인사를 받고 그래 하고는 네 집 아들이지 하고 물어봐요. 그러면 누구 집도 아 그래 쌍우 아들이구나. 아이고 벌써 컸네. 그러고 나면 그 다음 질문이 딱 나와요. 너희들 중에 누가 공부 잘하냐? 묻습니다. 그러면 공부를 차이가 많이 나면 세태이가 잘합니다. 또 영구가 잘합니다. 이러지만 비슷비슷하면 이야기를 잘 안 하잖아요. 이야기를 잘 안 해요. 누가 잘합니다 소리를 안 해요. 그러면 어른들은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고 아 너희들 다 잘하는가 보구나, 그래 착하다 이러고 가면 되는데 질문이 하나 더 나와요. 그럼 너희 중에 싸움 누가 잘하냐? 네. 근데 참 그런 질문을 받으면 속상하죠. 그렇죠? 속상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모르게 공부 잘하는 게 이게 중요하구나. 공부를 못하면 싸움을 잘하는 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여러분 정권 단련 많이 하잖아요. 지금처럼 태권도 도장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해놔놓고 이 주먹 세게 만든다고 막 그러고 그랬어요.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딱 입학했더니 우리 삼촌이 나보다 3살 많은 삼촌이 나를 다 데리고 1학년들 한 180명 되는 아이들 전부 다 데리고 다니면서 네 우리 조카한테 이길 수 있어? 물어보고 아니요. 그러면 이긴 거예요. 제가. 이길 수 있다 그러면 저를 쌈 붙였어요. 네.
서로 누가 잘하냐 생각하면 서로 경쟁할 수밖에 없죠. 서로 잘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경쟁해야 되고, 경쟁하다 보면 사이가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경쟁에 이기면 교만해져요. 어제 어떤 분을 제가 한번 만났는데 저한테 탁 그러더라고. 경남고등학교 출신이라. 그럼 저는 주눅 들어요. 저는 경남고등학교를 못 가봤기 때문에. 왜 그걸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어요. 경쟁할 수밖에 없어요. 이기면 교만해져요, 사람이. 지면 어떻게 됩니까? 소외감, 열등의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공부를 잘하거나 힘센 아이들은 공부를 못하거나 힘없는 아이들하고 안 놀아요. 그들과 노는 것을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낭비. 그래서 어릴 때 부산고등학교, 경남고등학교 한 아이들은 모자를 쓰고 다녔어요. 늘 밖에 나올 때 모자를 쓰고 다녔어요. 우리하고 잘 안 놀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되면 공부를 못하거나 힘없는 아이들은 학교 가는 것이 점점 싫어져요. 그렇다고 집에 있으면 더 큰일 나요. 엄마 아빠들이 불행해져요. 차라리 아무것도 없는 곳에 숨어버리고 싶습니다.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아이들을 꾸짖는 것처럼 친구들, 어른들, 심지어는 가족들까지도 너 왜 나와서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그냥 숨어버리고 싶어요. 근데 예수님은 크게 외쳤습니다. 어린아이가 내게로 오는 것을 금하지 말아라. 천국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이게 어린아이들은 힘없는 자들, 공부 못하는 자들, 보잘것없는 아이들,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아라. 미안하지만 천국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이런 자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자들이 들어가는 나라, 볼 수 있는 나라, 들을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니라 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힘 있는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예수님 안 따라갔어요. 그때 당시 누굽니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제사장들은 예수님 받아들이지를 못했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오히려 십자가로 내몰아서 죽여버렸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달랐습니다. 16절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같이 또 한번 읽겠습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를 위하여 안수하고 축복하시니라. 예수님께서 크게 팔을 벌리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어린아이들을 꼭 안아주시면서 그들 머리를 쓰다듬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아마 이런 이미지일 겁니다. 그렇죠?
네. 이 아이들은 좀 큽니다. 그렇죠? 이 아이들은 아마 호날두가 자기 아빠보다 축구 더 잘한 줄 알걸 아마. 좀 더 어린 아이들, 이 아이들을 꼭 끌어안아주면서 축복하셨습니다. 뭐라고 축복했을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린 아이들을 내가 영화로운 것처럼 영화롭게 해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머리 쓰다듬어 주시면서 축복해 주셨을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두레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듣고 큰일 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나는 메시나 호날두가 아빠보다도 축구를 잘하는 줄 알고 BTS가 우리 목사님보다 노래 잘하는 줄 알고 그래서 그 사람들 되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있는데 이 큰일 났네 이런 생각이 혹시 들지 않나요? 천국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혹시 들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조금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의 모든 죄입니다. 공부로 힘으로 나와 친구들을 판단한 모든 죄, 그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새 생명이죠. 공부로 실력으로 힘으로 나와 친구들을 판단하지 않는 모든 사람을, 모든 친구를 예수님만큼 존귀 여길 수 있는 이런 생명을 우리 속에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40일 계시다가 승천하시고 대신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모든 친구를 한 명 한 명 예수님만큼 존귀 여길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성령님을 우리 속에 보내셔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시작하신 그 천국을 이어가도록 해주셨기 때문에 걱정할 것 없습니다. 이 주님의 큰 은혜를 늘 기억하시면서 감사하시면 됩니다. 이 고마우신 예수님을 나만 알지 말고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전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이 더욱더 우리 속에서 커지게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글을 썼더라고요. 제가 그 글을 읽고 너무너무 감동을 받고 제가 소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잘 들어보십시오. 이분이 평소 독서하기를 너무 좋아하고 시서기를 너무 좋아해서 어느 화창한 봄날 20년 전입니다. 20년 전 3살, 5살 두 아이를 집에다 두고 엄마는 아마 이리 밖에 나왔던 모양이죠. 도서관에 갔습니다. 하루 종일 자기 좋아하는 책 보고 그 다음에 또 시도 쓰고 이러고 집에 돌아왔다고 하는데, 20년 만에 이 비슷한 이야기를 읽고 이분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펑펑 울었답니다. 그게 마음속에 막 걸렸던 모양이죠. 그렇죠? 그때 자기 좋아하는 것보다도 어린아이들과 같이 함께 놀아주지 못했던 것을 마음에 담고 있었는데 그게 이런 이야기를 듣고 너무너무 놀라서 울었대요. 그리고 이분이 결심을 했어요. 결심을 했는데 뭘 했냐면 시간을 정해놓고 자기 부인과 아이들을 위해서 요리해주는 아빠, 남편이 되기로 작정을 하고 지금 꽤 요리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부인이 아이들이 아빠 음식점 차려도 되겠어요 할 만큼 실력 있는 사람이 됐답니다. 저는 그 가정에서 가족들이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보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좋아하는 일보다도 자기가 글을 잘 써가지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책을 많이 쓰고 싶은 이런 욕심보다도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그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는 이런 아빠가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바로 그 이야기구나.